영국식 영어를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나라가 있다고요? 바로 이곳 동남아의 숨은 보석 브루나이입니다. 한국에서 단 다섯 시간 거리, 비자 없이 삼십 일 체류 가능. 브루나이는 백 년 이상 영국의 보호국이었던 나라로 지금도 영어가 공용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브루나이 IIEP 주니어 캠프 오픈. 이 캠프는 단순한 어학연수가 아닙니다. 영국 켄싱턴 대학교가 주관하는 IIEP 주니어 캠프로 정통 영국식 교육을 그대로 체험할 수 있어요. 국제학교 schooling과 대학교 전공 체험을 함께 경험하는 프리미엄 영어 캠프입니다. 주요 프로그램 일. 영국 국제학교 아이에스비에서 실제 정규 수업에 참여하는 schooling 프로그램. 이. 영국 문화원이 만든 국제 영어 시험 APTIS 기반 레벨별 집중 영어 수업. 삼. 켄싱턴대 교수진과 함께하는 전공 체험 수업, 항공서비스, 컴퓨터공학, 비즈니스, 요리까지. 사. 대한민국 대사관과 함께하는 유엔 글로벌 스피치 대회. 오. 주말마다 떠나는 현지 문화 탐방, 정글 투어, 수상가옥 보트, 워터파크, 로얄 박물관까지. 신축 기숙사에서 이십사 시간 한국인 선생님과 함께하는 안전한 생활로 교내 식당에서 하루 세끼까지 제공이 됩니다. 브루나이 영어 캠프만의 특별 포인트 알아볼까요? 브루나이는 영국 영어를 공용어로 쓰는 국가입니다. 가까운 나라에서 영국식 영어를 배울 수 있죠. 어학원이 아닌 인증된 국제학교와 영국 대학교에서 수업이 진행됩니다. 영국 교수진의 강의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어요. 대한민국 대사관이 함께하는 유엔 글로벌 스피치 대회는 학생들이 글로벌 이슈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자신의 의견을 영어로 설득력 있게 전달해보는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 APTIS 국제 영어 자격 인증부터 유일하게 삼 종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캠프 후에는 온라인 tutoring 연계학습까지 가능한 유일한 캠프예요. 단독 참가 나홀로 캠프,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중학교 삼 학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 일, 팔월 십육 일 삼 주, 비용 오백구십만 원. 영국 켄싱턴대 브루나이 기숙사. 한국과 가까운 영국 브루나이, 정통 영국식 교육을 배우는 프리미엄 영어 캠프. 선착순 마감될 수 있으니 올 여름 영어 캠프 생각 중이라면 서둘러 문의주세요.